자, 저희가 Enscape 부분들의 재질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Enscape를 틀게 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갈 부분들과 잔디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시는데, 이때 더 자연스러운 이 조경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가 원하는 영역 부분들에 원하는 식물들이 이렇게 랜덤하게 배치되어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자, 일단은 저희가 이 Enscape Asset Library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자, 여기에 Vegetation이라는 영역이 있고요. 자, 이 영역 부분들에서 이 여러 가지 식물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때 좀 작게 생긴 얘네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 요거 요런 식으로. 자, 일단은 선택해서 갖고 오게 되시면은 얘네가 이렇게 갖고 와지게 되세요. 자, 보게 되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무언가가 갖고 와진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얘네를 이 영역에 랜덤하게 뿌려주셔야 된단 말인 거죠. 자, 그래서 해당 그룹 안에 갖고 와서 붙여넣게 되시면은 그룹 안에서 원하는 면, 그 다음에 원하는 객체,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되실 수 있게 돼야 됩니다. 그러면 원하는 객체에 대한 면을 두 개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요렇게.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원하는 식물 부분들을 선택을 하게 되시면은 이 면에 해당 식물이 랜덤하게 배치되겠다라는 루비가 있습니다. 그 루비가 어떤 거냐면은 랜덤 툴이라는 루비가 있습니다. 요렇게. 자, 랜덤 툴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빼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빼서 쓰셔야 됩니다. 찾는 방법은 빈 화면에 여기 보면은 빈 이 명령 부분도 오른쪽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빈 영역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게 되시면 루비를 쭉 부를 수 있는 그 아이콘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랜덤 툴이라는 걸 선택하게 되시면은 해당 랜덤 툴에 대한 영역이 나오게 되시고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긴 하지만 이때 세 번째 영역인 Place Component Random Only Face라는 게 있습니다. 페이스라는 건 면을 뜻하게 되시는 거고요. 이 면에 맞춰서 이 원하는 component는 이 식물 소스가 되는 거겠죠. 자, 얘네를 클릭하게 되시면 얘네가 max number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 face마다 10개를 사용하겠다라는 거는 얘네가 지금 제가 30개로 쭉 나눠 놓은 거기 때문에 900개의 면으로 나눠져 있는 형태거든요. 그때 900개의 면에 10개씩 배치가 된다라고 하게 되시면은 엄청 많은 게 되시겠죠. 그래서 일단 한 개씩을 배치를 하는 거예요. face마다 한 개씩. 그리고 얘는 한 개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Max rotation은 360도, 크기는 제일 작은 거는 반절, 제일 큰 거는 원래 상태로 선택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배치가 되게 되시죠. 이해되셨죠? 자, 이런 형태로 저희가 또 원하는 면을 선택을 해주시고 다른 식물을 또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기 보게 되시면 에셋 라이브러리에서 제가 이렇게 좀 ip사귀가 있는 형태 부분들을 선택을 해서 갖고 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원하는 면 부분들 영역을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ip사귀 부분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또 똑같이 Face Component Random, Random on Face를 선택합니다. 자, 여기서는 0.1만큼 선택하겠다라는 거는 훨씬 더 작게 배치하겠다 이런 뜻이 되시겠죠. 자, 확인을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훨씬 더 작은 영역으로 얘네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런데 저희가 만약에 그려놨던 게 너무 크다, 너무 많다 이렇게 선택하게 되시면 뭐가 있냐면 저희가 원하는 걸 선택을 해놓고 여기에 지우는 게 있습니다. Random Erase Object. 너무 많다라고 싶으면은 선택해놓고 몇 퍼센트를 지울래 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10%를 지우겠습니다 라고 하게 되시면 10%가 소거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원하는 위치에 배치는 할 수 없지만 랜덤하게 영역 부분들을 배치해서 넣게 되시면은 훨씬 더 사실스러운 잔디 부분들에 대한 영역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리고 얘네가 만들어지게 되시면서 component가 되시는 형태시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걸 지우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지우실 수가 있습니다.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저희가 만든 것처럼. 그러니까 즉 component를 여러 개 쌓아서 만들게 되시면 훨씬 자연스럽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바닥 부분들에 대한 영역을 작업하시려고 했었을 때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지평선에 대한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평선. 그죠? 이 지평선 부분들이 보이게 되시면 그 지평선 부분까지 모든 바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닥 부분들을 가려주기 위한 수단으로 어떤 것들을 많이 사용하냐면 수직적 장치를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이 수직적 장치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 담벼락 같은 걸 만들어 주시거나 아니면 식물 부분들을 통해서 영역을 나눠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스트립 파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을 선택을 하게 되시면 여러 이런 그 울타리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 자갈 부분들을 모아놓은 형태의 이 담벼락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저희가 다운을 받겠습니다 라고 선택. 그리고 그대로 복사를 하고 90도만큼을 돌려주시고요. 영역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붙이게 되시면 자, 자, 이렇게 붙게 되시겠죠. 그리고 얘네 위치 부분들을 살짝만 내려주게 되시면은 지평선 부분들을 많이 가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이 수직적 장치 때문에 지평선 넘어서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바닥만 만들어 놓고 그 외곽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이런 수직적 오브젝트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때 제일 첫 번째 방법이 이런 담벼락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자유곡선을 그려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에셋 라이브러리에 있는 식물 중에서 좀 큰 식물들이 있습니다. 그 식물 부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요런 것들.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얘네를 만약에 저희가 이 뒤쪽으로도 같이 맞춰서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이걸 좀 더 많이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 무슨 말이냐? 저희가 이 자유곡선 부분들을 임의로 이런 식으로 쭉 그려주시고요. 요렇게. 그리고 얘랑 그룹으로 묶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룹 안에 들어가서 저희가 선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Copy Along Path라는 루비가 있어요. 이렇게. 자, 선택을 하게 되시면 distance between, 간격 사이즈를 얼마만큼 할래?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2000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원하는 오브젝트를 클릭하게 되시면 얘가 2000 간격으로 복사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복사되어 있는 형태를 전부 선택하게 되시면 같은 방향으로 얘네가 만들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다 똑같은 형태로 보이시죠? 그러면 얘를 더 자연스럽게 하시려면 이 JHS 파워바에 있는 Random Scale Rotate라는 얘가 있습니다. 얘를 누르게 되시면 얘네가 이렇게 방향이 바뀌거나 크기가 커지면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 형태 부분들로 자기네들끼리 커지고 작아지고 방향을 틀어주게 되십니다. 그리고 살짝 더 아래로 무언가를 배치를 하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붙어있는 얘네들은 좀 옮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 부분들은 조금 더 당겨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시면은 자, 요런 장치 부분들이 수직적 영역을 만들기 때문에 지평선 부분들과 굉장히 매끄럽게 이어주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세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담벼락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영역 부분들을 저희가 이렇게 뭐 선택을 해주게 되시고, 그 다음에 장면 부분들에서 뭐 90도 이렇게, 그리고 앵글을 잡게 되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잡히게 되시겠죠. 그 다음에 얘네는 좀 커져도 되니까 임의의 스케일로 좀 키워주시고 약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들게 되시면은 앞쪽 부분들도 뭐 예를 들어서 얘네를 copy along path를 갖고 오셔도 되고 뭐 어떤 특정 소스를 갖고 오셔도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좀 꾸며주시면서 닫아주게 되시면, 자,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조경이 만들어지게 되십니다. 자, 그리고 빛이 좀 제대로 들어올 수 있게끔 선택을 하게 되시면 방향 부분들을 이렇게 돌리게 되시면은 그림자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저희가 돌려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얘네들을 더 자연스럽게 하시려면 외곽 이런 식물 부분들을 배치해 주시는 게 좋은데, 그럴 때도 이렇게 임의의 선을 사용을 해 주시거나 아니면 저도 임의의 선을 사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무들을 갖고 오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가 선 부분들 선택하고 copy along path, 간격 부분들을 뭐 4000씩 이렇게 선택을 해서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얘가 그 간격에 맞춰서 만들어지고요. 또 선택하고 얘네 부분들 copy along path 4000씩 오브젝트 선택하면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만 또 선택을 해서 랜덤 스케일 부분들을 사용하게 되시면 얘네들이 서로 커지고 작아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의 저희가 자, 이런 식으로 나무 부분들을 만들어서 사용이 가능하시겠다. 그래서 장면을 추가를 하게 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장면이 만들어지게 되시겠고, 뭐 그림자 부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너무 뭐 많다 이러면은 개수를 좀 줄여주시면 되겠죠. 뭐 이렇게 영역을 좀 지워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장면 부분들 선택하게 되시면 뭐 이렇게 얘는 나무를 좀 듬성듬성한 나무로 갖고 올게요. 채워져 있는 거 나무 말고. 무슨 말이냐? 잎사귀가 너무 채워져 있으면 그림자가 별로 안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림자가 뭉쳐서 나오다 보니까 너무 작다. 이렇게 이 그림자 부분들이 약간 이렇게 좀 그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형태 부분들로 만들어 놓게 되시면 좀 꽤 자연스러워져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시면 약간 이렇게 얘네는 랜덤하게 방향 부분들 돌려주게 되시면 약간 이런 느낌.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조경을 만들게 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저희가 끝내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저희가 사람 부분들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저희가 임의의 사람을 하나 갖고 오도록 하겠고, 좀 어울릴 만한 사람을 좀 갖고 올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동물도 제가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하시려면 물방울 모양 누르게 되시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바닥 딱 붙어요. 예를 들어 위로 쭉 선택해 놓고 물방울 누르면 이렇게, 얘도 위로 쭉 올려놓고 물방울을 누르면 이렇게 지가 알아서 드랍 되면서 자동으로 붙게 되십니다. 자, 이 상태에 제가 설정 부분들을 비주얼 세팅 부분들을 선택을 해놓고 해상도를 좀 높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 울트라에 아웃풋 부분들은 커스텀으로 선택하고 2000에 1100 이렇게 선택해 보도록 하겠고요. 저장 부분들을 저희가 스크린샷으로 저장을 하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파일 위치가 저장이 되시겠죠. 자, 이렇게 저장이 되게 되시면 이미지 부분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훨씬 더 사실적인 느낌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냐면 Krea AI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로그인 부분들은 구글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 얘네 향상됨이라는 얘가 있는데 해당 사진 부분들을 갖고 오게 되시면은요. 자, 요렇게. 자, 사진이 업로드 되시고 얘도 AI가 자동으로 더 사실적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Enhance를 누르게 되시면은 얘네가 향상됨으로 바뀌어지게 되십니다. 자, 여기는 이 하루에 돌릴 수 있는 시간 부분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시면은 사용 퍼센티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 돌렸을 때가 몇 개 안 돼요. 금방 되십니다. 자, 그리고 보게 되시면 이렇게 3D 느낌이었는데 얘네가 훨씬 더 사실적인 뭐 강아지라든지 잔디 느낌으로 갖고 와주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얼굴이 이렇게 삐꾸가 되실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럴 때 같은 경우는 부분으로 패치하겠습니다 라고 선택을 해서 영역 부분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Patch Enhance를 누르게 되시면 그 부분들만 얘네가 고쳐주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부자연스럽게 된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패치를 눌러주셔서 바꾸게 되시면 어때요? 이렇게 얼굴이 훨씬 더 괜찮아지게 되시겠죠. 자, 이 상태로 저장을 하게 되시면 다운로드 선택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파일이 저장이 되시는 거다. 자, 그러면 두 개 사진을 비교해 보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자, 원래 Enscape였었을 때 나오는 렌더링 느낌과 AI를 돌려서 나온 렌더 느낌이 훨씬 더 이런 옷 같은 경우 부분들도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 주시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강아지 부분들도 어때요? 훨씬 더 사실적이게 바꿔주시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AI 보정을 좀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 너무 뭉개지는 부분들은 포토샵에서 얘네 두 개를 이렇게 쌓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지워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포토샵을 켜서 저는 이제 스크립트에 스택으로 파일 불러오기를 선택하게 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형태 부분들의 사진을 두 개를 이렇게 레이어로 갖고 오실 수 있고요. 확인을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레이어를 쌓아서 갖고 와지게 되십니다. 자, 그때 사이즈가 좀 다른 부분들은 이렇게 X축으로 늘려주시고 Y축으로 늘려주시고 이러면 딱 맞게 딱 얘네가 세팅이 딱 돼요. 내 방향 부분들로 맞춰서 선택하게 되시면 알아서 딱 맞아지게 되십니다. 요렇게. 자, 그래서 원본 사진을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AI 돌려놨던 이미지에서 지우기 부분들을 선택을 하셔서 불투명도를 30 정도로 선택하신 다음에 요렇게 잘못 나온 부분들을 좀 지워주게 되시면은 훨씬 더 사실적이게 바뀌게 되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잘못 나온 부분들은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서 다시 원복을 해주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뭐 놔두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까 여기 자갈 부분들이 좀 되게 비정상적으로 나왔었는데 이런 자갈 부분들은 저희가 다시 지워가지고 원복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상태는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활용하게 되시면은 배경 부분들을 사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